지금 이 유튜브 방송을 어, 시청코자 들어오신 우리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공공운수노조 광주전남지부 지부장 손동신입니다. 어, 갑작스럽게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조합원들을 온라인으로 뵙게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후 직접 대면 어, 조합활동 시간이 충분히 확보되지 못한 상황에서 각종 회의와 행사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운영위원 포함한 간부 동지들께서는 비대면, 어, 줌을 이용한 비대면 접속 회의를 경험하신 바 있을 겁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어, 변하면서 조합 활동에도 여러모로 어려운 점이 생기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의 일상이 지금과 같다는 전제하에 노동조합 활동 방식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임을 수차에 걸쳐서 우리 동지들과 공유했던 바 있습니다. 줌을 통한 온라인 회의에서 그리고 줌을 통한 어, 조합원들과의 온라인 간담회를 넘어서 지난 월요일부터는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 우리 조합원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접속하신 우리 분들이 열두 분 정도 되시는 것 같고요. 어, 혹시, 어, 제가 이야기 드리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게 있거나, 어, 하면 채팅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어, 답변 가능한 수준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한, 어, 조합원들과의 만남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어, 붙잡고 있을 수는 없겠죠. 어, 제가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만 마이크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어, 발음이 부정확하다고 느껴지면 잠시 마스크를 벗을 수도 있는데요. 이 화면도 괜찮은데요. 예. 마스크 쓰고 있어서 얼굴을 상당 부분 가려주니까, 예, 조합원 참여하신 분들도 괜찮으신 거죠. 누구시죠? 깍, 예, 예, 아, 이, 이 의성어는 감탄인지 아니면은 경악인지 모를, 예, 반응이신 것 같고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아시아문화전당과 우리 아시아문화원 지회가 있는 그 공간에서 어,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나면 잠시 뒤 어, 아시아문화전당 지회 우리 조합원들과 어, 함께 만나는 시간을 좀 갖게 됩니다. 그 시간을 앞두고 잠깐 짬을 내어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과 온라인을 통해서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시작할까요? 아마 이미 어, 여기 참여하신 조합원들께서는 월요일부터 총회를 통해서 의사표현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어, 오늘 이후 사업장별로 총회가 예정되어 있어서 그때 의사표현을 하실 우리 조합원들도 계실 겁니다. 공공운수노조는 지난 일월 이십일 이후 코로나십구 이후에 우리의 삶이 바뀌고 있음을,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에 대해서 임시대의원회를 통한 결정을 통해서 전 조합원이 함께 결정하는 구월 총회 투쟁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우리 지부는 노조의 그러한 결정을 근거로 두 차례의 운영위를 통해서 지난 월요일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전 지회 현장 투표를 진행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조합원 총회를 거치신 지회도 있으실 테고 아직 준비 중인 지회가 있을 겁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과 나눌 이야기는 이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조합원들뿐만 아니라 가족, 그리고 지인들, 그리고 시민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신조어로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라는 말이 나오는 지경입니다. 우울증과 그리고 갑작스러운 화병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목격됩니다. 지난 팔 개월여 우리의 일상은 급변해 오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과정에서 적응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러한 지속된 삶이 그전과는 다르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이러한 삶이 계속된다고 하면 그것이 암울하게 느껴질 분들도 있을 겁니다. 공공운수노조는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은 이미 노조 가입 시에 마음을 다잡았듯이 우리 사회의 공공서비스가 확충되고 비정규직 노동자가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신분이 사라지고 평등한 세상으로, 안전한 세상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노동자가 그리고 우리 노동조합이 선두에서 역할을 하자 이렇게 교육하고 결의한 바 있습니다. 그러한 연장선에서 코로나십구 상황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 나가야 될지를 새삼 확인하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 노조의 조합원 총회 안건은, 그리고 그 안건에 담긴 요구는 우리 노동자뿐만 아니라 모든 시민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감염병이 급격하게 확산되었을 때 누구보다도, 그 어떤 현장보다도 치열한 전선에 섰던 의료 현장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모두가 거리를 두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노동자들은 오늘 이 순간도 시민들을 만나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재난과도 같은 지금 상황에 공공의료와 공공사회 서비스는 확대, 확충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서비스의 확충을 위해서도 사회보험은 마찬가지로 강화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에서 감염병 치료를 위해서 지불되는 비용이 수천만 원인데 비해 한국에서 치료비로 개인이 부담하는 비용은 겨우 몇만 원에 불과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난 이삼십 년간 전국민 의료보험이라고 하는 절체절명의 요구를 현장의 요구로 담고 투쟁했던 노동자들이 있었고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어느 나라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을 건강보험제도를 안착시켰습니다. 물론 여전히 부족합니다만 이 위기 상황에 선진국이라고 일컬어지는 몇몇 나라에 비해서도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제도를 우리는 충분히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요구는 이러한 공공의료와 사회 서비스를 더 확대해야 현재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이후에 다른 변종들이 나타나더라도 이에 시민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을 거라 그리 생각합니다. 시민의 생명이 지켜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회보험제도뿐만 아니라 상병, 수당을 도입하자고 하는 것이 노동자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아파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이유는, 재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쉬지 못하는 이유는 지불 능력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기업의 지불 능력에 따라서 노동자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불안전한 일터로 다시 나가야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상병수당을 도입해야 된다는 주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용보험 적용을 전 국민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노동자의, 노동자가 속한 사업장의 규모에 따라서 근기법이 적용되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존재하고 그 노동자의 수는 전체 노동자 수의 삼십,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노동자가 최소한의 삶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사회보험은 강화되어야 합니다. 재난 시기에 누구보다 고통을 겪는 것은 부자가 아닙니다. 재난은 모두에게 오지만 그 고통은 저소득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옵니다. 뉴스에서 보셨듯이 이스타나 항공 노동자들이 경영자들의 경영 실패, 매각 등의 행위로 인해서 이 재난 시기에 집단적으로 해고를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재난 시기 해고는 막아야 됩니다. 다른 여러 나라들도 재난 시기만큼은 해고를 막겠다는 정부의 약속과 실행이 있습니다만 유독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친자본, 친기업적 정책을 통해서 노동자의 해고 중단, 해고 금지 요구를 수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 놓인 중소형세, 비정규직, 특수고용 노동자들, 이 노동자들의 고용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가 해고 제한 총고용 보장입니다. 공공부문의 일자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장시간 노동, 산재 사망률, 부끄럽게도 우리는 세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생명과 안전을 빼앗겨가며 오늘 이 순간도 일터로, 불안전한 일터로, 위험이 여전한 일터로 가야 하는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안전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도 특히 모범을 보여야 될 공공부문은 양질의 일자리를 더 확대해야 됩니다. 재정상의 이유로 일자리를 축소하거나 구조조정을 획책하는 일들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노동자들로서 재난 시기에 오히려 더 우리가 맡고 있는 이러한 일들, 이러한 노동이 훨씬 더 확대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구체적인 근거를 우리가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공운수 노조 이십삼만 조합원이 월요일부터 오는 금요일까지 전 사업장에서 방금 말씀드린 사 대 요구를 놓고 투표를 합니다. 노동자의 요구이자 전체 시민의 요구를 확정하는 겁니다. 또한 이러한 요구를 실천하기 위한 공동행동을 결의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당장 이것으로 나타나야 될 것입니다. 전태일 삼 법, 올해로 오십 주년이 되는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담아 모든 노동자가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근기법을 개정하라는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특수 고용 노동자들에게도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라는 노조법 개정 요구를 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동자들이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하자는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이미 이번, 이번 달 초부터 조합원 모두에게 문자를 통해서 그리고 회의 결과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만 입법 청원운동입니다. 십만 이상의 노동자들이 입법 청원에 함께해 주신다면 우리는 일찍이 없었던 노동자의 힘으로 법 제정에 시동을 걸게 될 겁니다.
코로나 이후 함께 사는 새로운 세상, 이것을 위한 여러 실천이 있겠습니다만 지금 당장 우리가 다수가 집합을 할 수 없는 이러한 현실에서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자그마한 핸드폰 하나로도 우리 노동자뿐만 아니라 조직된 노동자뿐만 아니라 조직되지 못한 노동자들까지, 그리고 시민 전체가 함께할 수 있는 모두를 위한 법 제정 운동입니다. 우리 손으로 합시다. 근기법 개정하고 노동조합법 개정하고 중대재해기업 처벌법도 제정하는 것. 지금 당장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코로나십구 세상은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 노조 전 조합원의 총회투쟁과 총회투쟁 과정에서 전태일 삼 법 제정을 위한 구체적 실천, 새로운 세상을 향한 우리 조합원들의 선언이요 결의입니다. 우리가 직접 합시다. 청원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 이미 문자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링크를 보내드렸는데 그것을 따라 들어가셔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청원의 방법이 아직 서투신 분들은 바로 곁에 계신 동료, 우리 동지들 도움을 얻어서 직접 청원에 참여해 주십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면 아마도 우리 조합원들의 힘으로 입법 청원 십만 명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조합원 동지들, 결코 길지 않은 휴게 시간을 이용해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저와 만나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실천과 우리가 하는 노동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가족들과 지인 그리고 시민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그리고 어쩌면 우리의 노동은 우리가 속한 부문의 성격상 시민들의 지지와 연대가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합원 총회를 통해서 노동자의 요구와 시민의 요구가 결코 다르지 않음을, 노동자의 실천이, 노동조합의 실천이 사회적 실천과 다르지 않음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조합원 동지들, 현장의 여러 어려움 그리고 개인적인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노동조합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자그마한 실천을 시작합시다. 다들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투쟁!